안녕하세요. 모바일 컨텐츠를 제작하는 디지펍 코리아입니다. 아이패드 유저를 위한 꿀앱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앱 이름은 듀엣 디스플레이입니다. 앱 가격은 15.99불입니다. 이 앱은 기존의 컴퓨터에 보조 화면의 역할을 아이패드가 해주는 앱인데요. 기존의 앱들은 같은 와이파이를 사용해 듀얼 디스플레이를 해주었다면 이 앱은 와이파이 없이 USB 케이블만 가지고 듀얼 디스플레이를 구현하도록 해줍니다. 이 앱의 장점은 맥과 PC 상관없이 두 컴퓨터에 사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앱스토어에서 앱을 구매하시고 컴퓨터에서 duetdisplay.com으로 들어가셔서 무료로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셔서 컴퓨터에서 프로그램을 활성화시킨 상태에 아이패드를 USB 케이블로 연결시켜 동일하게 아이패드에서 앱을 열면 자동으로 두 기기가 연결이 됩니다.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멀티태스킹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. 아이패드에서도 여러 창들을 열어놓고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맥북에서 3개의 화면을 사용하고 아이패드에서 3개의 화면을 열어놓는다면 총 6개의 화면에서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것입니다. 마우스를 아이패드에 열어놓은 창에 클릭하면 소유하신 컴퓨터 키보드를 사용하여 입력하실 수 있고 아이패드에 유튜브 강의를 열어놓고 컴퓨터로 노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이 앱을 사용하지 않고 아이패드에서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지만 갖고 계신 컴퓨터의 마우스로 아이패드의 화면을 조정하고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습니다. 회의하는 곳에서 프리젠테이션을 할 때도 너무 좋습니다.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셔서 컴퓨터 화면과 아이패드 미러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들 상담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역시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앱을 보여주는 영상들이 유튜브에 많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검색하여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듀엣 디스플레이를 설명해드린 디지펍 코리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